나에게 딱 맞는 CAT tool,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? 출판사, 에이전시, 번역가 모두를 위한 스마트 번역 자동화 서비스 하이링고를 소개합니다. 하이링고는 인디자인에서 쓰인 형식 그대로 문장을 인식하여 만화, 코믹스도 자연스러운 문맥으로 검수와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일 번역에 특화되어 일본어 콘텐츠를 다루는 출판사에게 보다 편리한 번역 환경을 제공합니다. 또한 AI 번역 엔진으로 초벌 번역이 가능하고 맞춤법 및 문법 검사기를 탑재해 1차 번역 단계에서 교정과 검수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PDF viewer 기능을 탑재해 하나의 화면으로 번역과 원본을 비교, 참조할 수 있고 번역 중 중요한 사항은 태그로 표시할 수 있어 오타와 문맥 수정도 꼼꼼하게 체크할 수 있는 등 편리하고 간단하게 번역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번역 출판의 새로운 기준, 하이링고로 누구나 쉽게 번역해보세요.